돈 보냈는데 받으셨죠? 어? 안 왔는데요? Oh my god. 계좌번호 하나 잘못 입력해서 다른 사람에게 돈 보낸 경우 혹시 있으세요? 바쁘게 일처리하다보면 이런 경우가 발생하곤 하는데요. 지난 한 해 동안 착오송금사례 얼마나 될까요? 무려 20만 건입니다. 이 가운데 절반에 이르는 10만 1,000건의 경우 돈을 돌려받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왜냐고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금융회사에 송금된 돈을 돌려달라고 요청한 다음에 돌려주지 않을 경우 소송을 통해서만 돈을 돌려받을 수 있었는데요. 소송을 하면 6개월 이상 걸리고 여기에 필요한 비용도 100만 원 기준으로 60만 원 이상 필요하다고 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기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던 거죠. 앞으로는 돈을 돌려받기 쉬워집니다. 7월 6일부터 착오송금 반환 지원 제도가 시행되기 때문입니다. 5만 원에서 1,000만 원 이하일 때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돈을 잘못 보냈다 싶으면 일단 먼저 금융회사를 통해 요청하고, 안 될 경우 예금보험공사에 신청하면 됩니다. 금융회사 계좌일 때 가능하다는 것, 만약 토스나 카카오페이 회원간 송금은 불가능합니다. 예금보험공사 홈페이지에 신청하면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7월 6일 이전에 보낸 착오송금 지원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